결국 심우정 검찰총장이 아, 윤석열 김건희의 사주를 받고 검찰 수사를 이 마약 수사를 덮었다라고 하는 의혹이 일파만파 있는데 검찰은 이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를 안 하고 있는 거죠.
네, 그게, 예, 그게 제가 계속 대묵 질문을 던지고 있는데 답변을 안 하니 이게 사실이겠죠.
예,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아, 쌍방울에 대한 얘기도 하고 삼부토건 얘기도 했습니다. 삼부토건을 보니까 윤석열하고 옛날 조남욱 회장 때서부터 해서 지속적으로 검찰과 관계를 맺어왔는데 삼부토건은 수도 없이 망했다 잘했다를 반복했고 그때마다 주가 조작을 통해 가지고 부풀리기를 통해서 막대한 시세 차익을 올려서 나눠먹기를 한 기업인데 어떻게 여기에 검찰의 아주 주요 인사들이 그때그때마다 다 개입돼 있습니다. 박영수 검사, 양재택 검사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셨더라고요. 아무런 수사가 되지 않은 걸로 어, 볼 때, 제가 볼 때는 이 마약 수사조차도 충분히 은폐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생각하는데요. 마지막으로 그 백해룡 경장께 하나 지금 물어보고 싶은 게 본인에게 수사가 맡겨지면 제대로 팔 수 있습니까? 증거 많이 인멸됐을 텐데.
삼 년 됐습니다. 예, 증거 지금 관세청에서 어, 전자통관 시스템, 시스템 자체를 천육십억을 들여서 교체를 해버렸습니다. 증거인멸했죠. 검찰에서도 증거인멸을 지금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관세청 관련돼 있던 그 마약 조사 직원들 업무용 컴퓨터 바꿔버렸습니다. 그렇지만 맡겨주십시오.
본인한테 맡겨지면.
맡겨주시면 발본색원에서 국민 앞에 드러내겠습니다. 다 처벌할 수는 없지만 반드시 드러내겠습니다.
그 제 생각에는 이 해외 마약의 대량 밀반이 정말 허술하기 짝이 없었더라고요. 도마를 제가 보니까 가운데를 적당히 잘라서 안에다 마약을 넣은 거를 박스 안에 어마어마한 양으로 이게 세관을 그냥 통과한다. 저는 여기 전직 국정원장님도 계시지만 국정원이 몰랐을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국정원이 은폐했을 가능성도 대단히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수사를 하게 된다면 검찰, 경찰, 국정원까지 관세청까지 다 파서 일벌백계하는 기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위원장님께서 특별히 수사의 의지가 있는 사람이 이 수사를 맡을 수 있도록 법사위 차원에서 적극적인 역할을 목소리를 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규현 국정원장님도 반드시 부를 겁니다. 네, 맡겨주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